이슈 이수다 시간입니다. 오늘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한 상원의 탄핵 심판이 시작됐습니다. 공화당에서 탄핵에 찬성하는 반란표가 열일곱 표 이상 나와야 하기 때문에 상원 통과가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탄핵안 심사인데요. 그런 이유로 시청률 바닥인 씨엔엔과 같은 뉴스 매체의 시청률을 올려주기용 쇼이면서 서커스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이번 탄핵 심사에서 민주당 측 전략은 다시 돌아올 트럼프 전 대통령을 이번 기회를 통해 매도할 대로 매도하자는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의회 난입을 사주했고 미국민들의 안전보다는 자신의 영달을 위한 도구로 썼다는 이미지의 족쇄를 채우자는 겁니다. 정치 전문 매체 더힐은 민주당 탄핵 소추위원들이 감정적 충격을 최대치로 끌어올릴 수 있는 방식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추상적인 법률적 분석을 토대로 복잡한 변론을 하는 대신 시청자들에게 확실한 인상을 남길 수 있는 증거자료를 비장의 카드로 쓴다는 것입니다. 민주당은 의회에 난입한 트럼프 전 대통령 지지자들의 영상은 물론 경찰의 부상 실태와 관련한 후속 정보를 담은 자료를 찾는데 혈안이었는데요. 한마디로 잠재적 유권자인 시청자들에게 트럼프 전 대통령의 이미지를 깎겠다는 겁니다. 이런 민주당의 전략에 공화당이나 트럼프 전 대통령 변호인단 측은 어떻게 대응해야 하나요? 정상적이라면 이 모든 게 지난 십일월 대선에 문제가 있었기 때문이고 제대로 증명조차 되지 못한 상황에 국민들이 화났기 때문인데 이게 다 민주당 너희들 때문이 아니냐, 이런 식으로 탄핵 심사의 장을 유리한 국면으로 몰고 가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미치 맥코넬이나 공화당 지도부는 전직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은 위헌이다라는 원론적인 얘기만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게 다 이번 탄핵 심사의 본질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에 생중계되는 이번 탄핵 심사는 쇼이고 좌파들을 위한 인민재판의 장이 될 겁니다. 참 답답합니다. 탄핵 심사의 당사자인 트럼프 전 대통령은 물론 백악관의 바이든은 정작 이번 심사에 무관심하다는 측근들의 전언입니다. 시간 낭비인 것을 인지하고 있는 민주당 역시 탄핵 심사 정국을 빨리 끝내고 트럼프 대통령을 국민들이 잊어버리도록 하는 편이 낫다는 의견이 상당하다는 소식입니다. 한편 오늘 심사에서는 전례가 없는 만큼 퇴임한 전직 대통령이 탄핵 심판의 대상이 될 수 있는지를 놓고 치열한 논리 싸움이 벌어졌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 변호인단은 칠십오 쪽짜리 변론서에서 퇴임한 전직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은 위헌이므로 탄핵 소추안은 즉각 기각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오늘 시작된 탄핵 심사는 탄핵 소추위원과 트럼프 전 대통령 측이 열여섯 시간씩의 변론 시간, 총 서른두 시간으로 예정돼 있는데요. 표결은 다음 주 이뤄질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주 저희가 예언했었죠. 중국에서 코로나 역학조사를 실시한 더블유에이치오가 예상했던 바대로 우한에서 코로나가 발원했다는 증거를 찾지 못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우한 연구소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출됐을 가능성 역시 희박하다면서 박쥐나 천산갑이라던 코로나십구 감염 숙주도 규명하지 못했고요. 더블유에이치오는 이제 동남아시아에서 코로나가 발원했을 가능성을 조사한다고 합니다. 중국은 그것 봐라 하는 식으로 다른 국가에서도 더블유에이치오가 조사에 나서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공동조사팀 중국 대표인 국가위생건강위원회 소속 량완옌 칭화대 교수는 구일 기자회견에서 코로나십구가 동물에서 인간으로 전파됐을 가능성이 높지만 감염 숙주가 무엇인지는 알 수 없다면서 박쥐와 천산갑의 바이러스 샘플은 코로나십구와 일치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 전문가팀을 이끈 피터 벤 엠바렉 박사도 코로나십구가 대규모 발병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전에 우한이나 다른 지역에서 이와 연관된 증거를 찾지 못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기원한 장소뿐만 아니라 어떻게 인간이 처음 감염됐는지조차 밝히지 못한 셈인데 왜 하필 바이든이 대통령이 되자 이런 결과가 나오는 것인지 여간 석연찮습니다. 열 개국 열일곱 명으로 이뤄진 더블유에이치오 전문가팀은 바이든이 대통령으로 취임한 후인 지난달 이십구일부터 이달 사일까지 일주일간 우한에서 여덟 곳을 방문해 현장 조사를 벌였습니다. 조사 지역은 최초 환자를 치료한 후베이 신화병원, 감염자가 집단 발병한 화난수산시장, 바이러스 유출 의심을 받고 있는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가 포함돼 있었는데요. 더블유에이치오는 트럼프 대통령 시절인 지난해 칠월에도 조사팀을 중국에 보냈지만 우한에 가지 못하고 베이징에 발이 묶여 되돌아왔습니다. 이 같은 발표는 즉각적으로 반발을 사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 중국 기원을 공식적으로 확정했던 트럼프 대통령 정부의 마이크 폼페이오 전 국무장관은 구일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중국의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에서 유출됐음을 증명하는 확실한 증거가 있다면서 썩어빠진 더블유에이치오의 조사 결과를 인정할 수 없다고 비난했는데요. 트럼프 정부가 더블유에이치오를 탈퇴했던 이유는 이 같은 엉터리 발표, 세계인들의 눈과 귀를 가리는 어처구니 없는 조사가 이뤄질 것이 자명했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폼페이오 전 국무장관은 더블유에이치오 조사관들이 중국 공산당 간부들이 배석하지 않은 독립적인 장소와 시간에 우한 연구소 직원과 연구원들을 다시 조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과연 바이든 정부가 더블유에이치오의 오늘 발표를 어떻게 받아들일지, 저희의 예상이 또다시 들어맞을지 주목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코로나 사태를 이용해 바이든의 사위가 짭짤한 이득을 보고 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팍스뉴스 보도에 따르면 바이든 대통령 의사사위인 하워드 크레인이 초기 투자자로 있는 의료회사 스타트업 헬스사가 이번 코로나 백신 유통 사업에 정부 수주를 따내 눈총을 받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젠 사키 백악관 대변인은 대통령이 크레인과 어떤 기업도 관계를 맺지 못하도록 단속했다라고 답했는데요. 하워드 크레인은 바이든의 딸 애슐리의 남편으로 코로나 사태가 터지자 바이든 캠프의 팬데믹 대응 플랜팀의 어드바이저로 활동했습니다. 그가 속한 스타트업 헬스사는 코로나 대응에 필수적인 관련 상품을 제작하는 기업들에 대한 여러 투자 활동을 벌여왔는데 그 회사들이 정부 수주를 따도록 직간접적인 로비에 대통령 사위가 관련됐다는 컴플레인이 터져나왔습니다. 의사 사위가 대통령 장인 덕보려 하는 게 눈에 선한데 또 어떤 사건이 터져서 나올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이슈 이시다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자, 먼저 손가락 푸시고요. 좋아요, 구독 꾹꾹꾹꾹꾹. <laughs> 어, 나 너무 재미 붙였어. 어떡해.